스타일링의 완성은 에센스에 있는 거 아시죠? 머리 말리기 이전에 그리고 스타일링을 하고 난 다음에 꼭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게 에센스인데 요즘 에센스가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. 대체 어떤 게 좋은 에센스인가 라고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일단 무엇보다 중요한 거, 저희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열 가지의 오일이 블렌딩이 되어 있습니다. 누구나 알 수 있는 그 오일들에 더불어서 저희만의 레시피로 원료들이 블렌딩이 되어 있다 보니까 흡수력이 높아져 있어요. 왜 가끔 오일 같은 거 구매하시고 에센스 구매하시면은 되게 꾸덕꾸덕하고 오일리한 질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머리에 발랐는데 정작 머리에는 흡수가 안 되고 손에 묻어있는 경험 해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? 내가 에센스를 바르려고 막 발라줬더니 정작 머리는 아직까지 건조한데 내 손만 되게 기름지네 라고 느껴보신 적이 있으시죠? 저희는 그래서 실제 저희가 특허받은 원료로 흡수력을 높여드렸습니다. 오일인데 끈적이지 않아요. 오일인데 미끌거리지가 않아요. 열 가지가 블렌딩이 되어 있는데 흡수력이 굉장히 높아서 발라주고 나면은 손만 미끌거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. 실제 모발에 깊숙이 흡수를 시켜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